오늘은 산업안전지도사 시험에 있어서 이 면제 조건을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. 아, 첫 번째, 안전기술사가 산업안전지도사에 응시하는 경우 이 산업위생, 인간공학기술사, 그리고 기계, 전기, 화공, 건설안전기술사가 해당 업무 영역의 지도사 시험에 응시하는 경우에 한해서는 일 차 시험 중에 일, 이 과목이 면제가 되고 그리고 삼 과목만 응시하면 돼요. 그러니까 기계안전기술사가 기계 분야 산업안전지도사에 응시한다면 일 과목인 법령과 이 과목인 산업안전 일반은 면제가 되고 삼 과목인 기업진단 지도만 보면 된다는 거죠. 어, 그리고 이 차 시험은 안전기술사를 소지한 경우는 완전 면제가 되는데요. 이 중에 인간공학기술사는 면제가 되지 않습니다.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. 아, 그리고 박사학위를 취득하신 분도 산업안전보건법 제삼십삼 조의 십오에 근거해서 해당 분야의 지도사 이 차 시험이 면제될 수 있는 조건이 있는데요. 이는 학위증명서상에 반드시 기계, 전기, 화공, 건설안전, 그리고 산업위생, 직업환경의학 분야로 한정되어 있고 면제자 증빙서류 제출 기간에 서류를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산업안전지도사를 취득 후에 다른 분야의 지도사에 응시할 경우는 어, 그러니까 내가 기계 분야 안전지도사를 소지하고 있는데 건설 분야의 안전지도사를 취득하고 싶어. 어, 이런 케이스는 일 차 일, 이, 삼 과목이 전체가 면제가 되고 이 차 논술과 삼 차 면접만 어, 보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응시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말씀하시던데 산업안전지도사 일 차 시험에 합격하고 이 차 논술형 시험에서 떨어지면 다음 연도, 그러니까 다음 회차의 이 차 논술 시험이 한 번만 응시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총 두 번의 응시 기회가 있고 두 번 떨어지면 일 차부터 다시 보셔야 해요. 삼 차 면접도 마찬가지예요. 첫 회차에 일, 이 차를 동합격하고 삼 차인 면접에서 만약에 떨어지면 다음 연도 면접까지만 응시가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총 면접 두 번만 응시가 가능합니다. 어떻게 궁금증 해결되셨을까요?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.